광복절 연휴 기간 동안 전남에서는 크고 작은 사건 사고가 잇따랐습니다. 주유소에서는 염산이 유출돼 하마터면 큰 사고로 이어질 뻔했고 테마파크에서는 리프트가 멈춰서는 아찔한 사고도 발생했습니다.
네, 연휴 발생한 사건 사고 소식을 고정민 기자가 정리했습니다.
현장에 출동한 소방대원들이 방제 작업을 벌입니다. 여수의 한 주유소에서 염산이 유출된 겁니다. 신고가 접수된 건 십육 일 아침 일곱 시 반쯤. 주유소에 주차된 탱크로리 차량에서 염산 십 리터 정도가 유출됐지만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. 소방당국은 현장을 통제한 뒤 추가 유출을 막고 염산이 흘러나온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.
아, 그 이동테크 그 하부구 투명 부분에 구멍이 나서 누출된 상황이거든요. 주유소에 주차 중에 주차하다가 그걸 발견을 해서 신고가 된 겁니다.
소방대원들이 리프트에 밧줄을 연결해 승객을 구조합니다. 십오 일 저녁 여섯 시 이십 분쯤 여수의 한 유원지에서 리프트가 멈춰선 겁니다. 당시 공중에 매달린 승객은 이십여 명. 소방당국은 사다리차와 밧줄을 동원한 뒤 이십오 미터 높이의 리프트에 고립된 승객을 한 시간 만에 모두 무사히 구조했습니다.
스물네 명 저희가 다 구조를 하고 관계자 교육으로 다 끝냈거든요. 그 센서 문제라고 제가 봤거든요.
목포에선 중년 여성이 의식을 잃고 쓰러진 채 발견돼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. 이 여성은 지난 십삼 일 낮 세 시쯤 자택에서 가족들에게 발견됐습니다. 경찰은 여성이 발견될 당시 몸에 멍자국이 있었던 점을 토대로 폭행 가능성과 지병까지 여러 가능성을 열어놓고 정확한 경위를 파악하고 있습니다. 헬로티비 뉴스 고정민입니다.